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이거 만약 개털리면 녹화 영상 없어짐. <laughs> 삭제됨. 어. 이거 방금 녹화됐어요. <laughs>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디 갔어요? 빨리 오세요. 설마 그 유명한 디귿 비읍 치읓? 음, 쓰레기냐 참. 이번에 챔피언십 리브 판다는데.
어, 안 팔지 않아요?
아니요, 요번에 판다 그랬어요. 요번에 뭐 챔피언 그 챔피언십 뭐 오십 개 때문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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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요번에 챔피언십 리브 판대요. 좀 있으면 판다는데?
오, 언제 판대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네, 라이엇에다 물어보니까 요번에 예, 팔긴 판대요.
아, 파, 아, 팔기는 판대요?
요번에 일정 방안 생각 중이란데 언제 판다는 말은 오, 야, 이 우선 판다는 말은 있어갖고.
빡! 어, 그럼 개이득인데?
근데 자, 정확한 날짜가 없어요.
모르가나 언제 오지?
님? 방장님?
<laughs>
다시 하기. 뭐야?
담배를 좀 음미하면서 피는 것 같은데?
함부로 피나봐요.
아, 말아서 피는 거 아니에요?
큰일 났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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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잠깐만요. 나 화면 뭐 좀 건드려갖고 지금. 어, 갑자기.
퓨?
저분 언제 오세요?
아니, 진짜 언제 와?
근데 그 코, 코, 코고모 에이피가 나은 것 같아요.
싫어요.
방장님?
네네. 아이, 죄송해요.
좋네.
총명, 총명.
템 뭐 가야 돼? 쓰레쉬, 타릭, 에이피, 아니.
일단 좋냐. 카오스 있으니까.
존냐, 존냐 쓰잖아요.
어, 왜?
아니에요.
헐, 방금, 방금 이상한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조냐 가면 조냐, 조냐 좋은데?
존냐, 존냐 좋아요.
조냐, 조냐 좋고 존, 조냐 세요. 조냐 가면 조냐 좋고 조냐 센데.
맞다, 모르가나.
아무도 그 말, 그의 말을 듣잖아.
어, 그런데 우리 아무도 안 따요, 지금. 생각이 보니까.
잘하셨네요.
음.
와, 씨, 뒤지겠다. 아,
뭐, 미니언이죠.
아, 안, 거리 간다. 아.
마나가 없, 근데 마나가 없는데 저만 그런가요?
예, 저도 마나 없어요. 이분인데 마나가 없더라고. 오,
아군이
핵이,
어우, 짱 아파.
아,
핵이.
스페인 블루카드 나한테도 주면 안 돼요? <laughs> 블루카드 나도, 나, 나도 주면 안 돼요? 아, 마나가 너무 없는데?
총명, 총명. 총명 써주세요.
어, 충분히 있으셨네. 블루카드. 아, 와, 블루카드.
응.
고마워요.
어, 어, 공, 공, 공.
적을
봉.
음, 알이, 알이 너무 많아? 아, 새끼들 다 뒤졌어, 이 새끼들아. 어, 미안, 미안, 미안. 나도 피 없네. 어, 미안, 미안, 미안. 음, 음.
음.
뭐야, 왜 나한테 와?
오지는 이니시였다.
어윙님 이니시 걸고 거의 리브님 프리 네 명한테 궁 들어가던데 데미지.
네, 맞아요.
다행히 타릭이 눈덩이로 맞아줘갖고 또 그 품속으로 들어간.
다행히, 쟤네들, 쟤네들이 워익궁을 못 풀었어요.
저희 팀 뭐 많은데 왜 안 풀었지? 매혹에 스턴에 효과 많은데? 쓰레쉬 E도 있고 Q도 있고 이렐리아도 있고 다 풀 수 있네 저기. 어위궁. 어위궁 못 푸는 조합 나와야 재밌는데.
근데 그런 게 거의 없지 않나?
대부분 다 있어가지고
나서스 이런 애들.
대가리 찍어, 찍어서 죽일 거야.
나서스, 카타리나 막 이런 애들.
나이스!
Q 지렸다.
영어로 써줘요.
응. 아, 아파. 그거 다 맞으면 카서스, 카서스 최소 반피. 카서스 암살하러 가야지. 일로와 카서스. 일로와. 어휴 잠깐만. 어 고마워. 이거 안, 이게 안 죽는다고? 나이스. 그럴까 나 조냐 있었는데 왜 안 쓰지? 극혐. 내 자신을 극혐하게 되고. <laughs> 아리 궁 못 받았고 뒤졌어.
때려, 때려, 때려!
아유, 진짜 피가 없어, 씨.
아싸 깨 러시.
깡!
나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았어.
보다 빨리 깬다. 원딜 있으니까. 아리 안녕. 어 반피. 어이구 저 친구 저거. 어이구 아이고 죽었네 저 친구 저거.
아, 맞아버렸어.
오 카서스. 얘한테도 한번 해볼까? 아싸 노렸다. 쉴드 뭐 해봐. 필요 없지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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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우와.
안 돼! 어, 살았다.
분야를 그렇게.
아, 카서스 궁 아프다. 세다. 아, 모래부터 갔구나.
아,
허공의 낯을 바람을 가르.
총명, 총명.
아, 세이크. 흉명 말고 회복 없나요?
<laughs>
너무 아프네.
맞아, 회복 주세요, 회복.
아, 어인이 Q 좀.
네?
<laughs> Q 좀.
Q, Q.
어인이 Q 좀. 예, Q 좀 쳐주면 안 돼? 아, Q 좀 나눠 씁시다. 아, 혼자만 쓰시네.
아, 그럼 앞에서 맞아요, 그러면. 맞으면 배울 수 있어요.
아, 저기는 뭘
얘네들 진짜 궁을 안 푸네?
와, 씨, 아, 씨, 하필 낫에 걸렸네. 하필 낫에. 아, 낫에 걸린 게 아니구나.
먹어야지.
매혹을 맞았구나. 아닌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진짜 오는 거 아니야? 나도 왜 얘네 둘만 살아남지? 희한하네.
어이, 놀래라.
<laughs> 어이.
<laughs>
어이. 아, 아, 아. 어, 뭐 어쩔 건데.
안 들어오네.
야, 어, 뭐 어쩔 건데. 타릭은 왜 죽지? 탱인데?
코그모 W가 좀 좋아서.
방금 코그모 궁 맞았는데 달지가 않았어.
<laughs> 낙지래.
무리하는 거 같지?
음.
아, 카스 엄청 아프다. 총명, 총명? 없네?
아, 쟤네 너무 무서워. 야이야!
와, 그거 맞을만 했는데, 에스펜이. 그거들 맞을만 했는데.
피카 끼는 게 싫으신 분인가?
아, 아무것도 없어. 다들 계시죠?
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조용해져서.
아, 지금 빡겜 중이에요.
성명 써주세요.
일단 다들 조용하시길래 나 토큰 한번 확인해보자.
<laughs>
코고면 잘 살, 잘 살고 계시네. 돈 많이 모으지 않았어요? 한 삼천 원 생겼을 것 같은데.
사천 원.
좋아요. 어머니가 걱정하세요.
어, 뭐야. 아, 저 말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보석, 보석 달고 있어.
<laughs>
오, 그거를 무빙해? 이렇게.
아이고, 안녕. 아이고, 아이고, 미안.
평타?
플래시가 지금까지 잘 끄는 거 본 적이 없어.
카서스 큐 피하는 방법 간단해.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은 알아서 피해져 있어.
이제, 이제, 이제 풀었어. 이제 궁을 풀었어.
어, 왜 이래, 나한테.
아, 파릭이 들었다, 파릭이 들어.
아, 나 카서스 장판이어서 궁 썼구나.
저도 그 장판에서 싸우다 뒤졌어요.
아, 짠, 어쩌지, 아프다라. Oh my god.
<laughs>
괜찮아요. 코고모님이 있으니까, 우리. 그쵸?
Wow. 슬래시 Q 지렸고요. 후공 프리딜 오지고요.
펄쩍! 어, 아!
펜타 가져와, 이 그지 같은 놈들아.
더블유가 없, 어, 으아.
너 펜타 어시는 있네.
<laughs>
아, 겁나 아파. 피해, 도망가!
내가,
응,
뭐야? 아, 나 히들 없어? 아, 씨.
아, 맞아버렸어. 나이스. 이게 코그모, 코그모 프리 딜.
응. 아야.
까, 까비.
와, 저게 안 죽어?
응.
그거 무서운 게 막, 평타 치면서 막 위에 뭐 떨어지고, 막 밑에 뭐 깔고, 막.
<laughs>
미쳤어요, 미쳤어.
죽으면 또 데미지 줄 수 있는 거 생기고.
카서스 잘 가. 오.
오케이?
아, 나한테 지랄이야, 너는.
어, 죽을 뻔했다.
그거를 수은을 썼어? 내 큐에, 단지 내 큐 때문에 수은을 썼어? 정말 극혐. 아리 무빙을 예상해서, 큐를 싹, 어머.
어, 어, 죽었다.
그거 말해서 코고모, 코고모만 물잖아요.
아, 야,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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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난 살 거야!
죽었다, 얘 죽었다.
야, 저 트롤임.
깨지 못할라나? 제가 가서 얘 나- 난동 부리면 되는 건가?
<laughs> 오, 이거.
잘 가구연.
정의 구현?
<laughs> 극혐, 극혐.
응.
어인이 일로 와봐요. 내가 쉴드 걸어줄게.
아, 아, 왜 자꾸 다 붙여? 오, 죽어. 나이스, 깨로시.
카스가 못하네.
카서스는 죽으면서 해야 될 맛이야.
그러니까요, 안 들어와요.
자꾸 도망가다가 뒤지니까 중경이지. 가운데서 들어와서 뒤져야 되는데, 원래.
아이고야.
헤이.
어머?
쓰레쉬 어딨어?
어?
우물.
어머! 억제기 생겼어! 음. 설마 뭐가 되냐.
유.
아, 근데 살이 너무 빨리 생성된다. 좀 그렇게 안 돼.
들어와요, 들어와.
장판, 장판. 됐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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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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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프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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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디.
어, 뭐야? 야, 나 왜, 뭐, 뭐에 뒤진 거야?
코코 프리디. 코코 프리디. 나이스.
아, 미친, 나한테 전화 걸었어. <laughs>
아, 아까, 아까 저한테 쓰레쉬 저한테 걸었다니까.
아,
<laughs> 이건 나 정말로
어, 아,
카오스다, 카오스!
카스 와도 돼요?
아멘.
응. 아, 이렐이다.
와서 좀, 질 좀 넣어주실래요?
아니, 그래서 이거, 이거 부셨으면 부셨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아.
음.
아니, 코코,
전 더 하고 싶어서. 죄송.
아,
코코님 잘못했네. 이러다 지면 리포트.
안 돼요.
트페님 템이 좀 이상한데?
질 수가 없는데, 이거는?
트페님 템이 좀 이상한데?
잘못 봤나? 어트펜 타임 좀 점점 이상해지는데? 구인수의 저거 루단 아닌가요, 저거?
에이디 투표네.
그럼 저 에이피 리븐해요. 아, 안 돼요. 그건 안 돼. 생각해보니까 그건 안 돼.
이제 끝내요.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 코코보님이 딜 해줘야 되는데, 앞에서 막고 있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간 이유가 있었네. 어. <laughs>
뭐야?
아, 간 이유가 따로 있었어.
간 이유가 따로 있었어. 그애들이.